TV 틀어보면은 전원일기 재방송하고 있어요. 전원일기는 한국 사람들의 <laughs> 진짜 공통된 이상인 것 같아요.
예, 목요초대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한국사람 만들기, 이게 지금까지 1, 2권이 나왔었는데요. 3권을 최근에 내셨어요. 여기 여러분 화면에서 이 책을 잘 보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3권을 저술하신 함재봉 전 아산정책연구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함재봉 원장님을 소개하는 약간의 이력이 나옵니다. 전 아산정책연구원장을 역임하셨고, 그때는 제가 저의 보스로 모셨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연세대 교수, 또 유네스코 사회과학국 국장, 그리고 박사학위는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정치학 박사를 받으신 대한민국의 석학이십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석학 이전에 사실은 부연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정말 대한민국 넘버원의 애국자 집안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걸 너무 자세히 말씀드리면 제가 마치 전임 보스에게 아부하는 것 같아서 <laughs> 간단히 말씀드리는데, 뭐냐, 할아버님께서는 대한민국 초대 부통령이셨고요.
3대.
3대 부통령이셨고요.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을 사형에서 구원해 주신 판사셨어요. 그리고 3.1운동을 뒤에서 지원해 주신 목사님이셨고요. 또 우리 함 원장님의 부친께서는요, 너무도 유명하신 함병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셨고요. 아웅산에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하셨죠. 아무튼 오늘 함 원장님을 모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 원장님.
네. 네. 원장님, 이 한국 사람 만들기 책을 쓰셨는데요.
네.
이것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항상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을 먼저 소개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네, 네.
저희 자주 오셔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나무님, 피키님, TW님, JHP님, 이렇게 좋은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함 원장님 말씀 이렇게 진행하는 과정에서 의견을 주시면 그때그때 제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역할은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아서 우리 원장님께 여쭙는 그런 역할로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 사람 만들기에 들어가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원장님, 이 내용을 보면 참 어떻게 이런 책을 쓰셨을지 엄청난 연구량이 들어가 있는데요.
<laughs> 예. 네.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왜 이 책을 쓰시게 되신 거예요?
글쎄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아까 그 원장님 이 앞 모두에 멘트 하시는 것도 이렇게 듣고 밖에서 들었었는데, 진짜 그 우리나라가 지금 왜 이렇게 갈라져 있고, 대북 정책 같은 데 있어서 어쩌면 이렇게 서로가 다른 의견을, 입장을 갖고 있는지 또 다시 이번에 개각이나 이런 걸 통해서도 여실히 드러났고, 또 언급하신 그 미국의 정치 상황도 보면 뭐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했지만, 우리가 야, 미국이 이렇게까지 갈라질 수가 있을까? 그리고 왜 갈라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사실 답을 이제 모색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답을 하려 그러면 그 역사를 왜 그 사람들의 그 배경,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사상의 배경, 생각의 사고방식의 배경, 그 다음에 이론, 이런 것들이 어떻게 역사 속에서 전개되어 와서서 지금 우리한테까지 왔는가, 이런 거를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데, 사실 그런 게 너무 잘 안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개인으로 보면은 뭐 저 개인 집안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주셨지만 누구나 자기 그 뭐라 그러나 자기 선조들이 누구고 자기가 또 어떤 집안에서 뭐를 어떤 과정을 통해서 자랐고 이런 거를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거를 알지 못하면서 자기 자신이 누구고 어떻게 살아갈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정체성이 분명해져야 되는데, 그 정체성에 대한 확실한 그것이 서 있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가 전혀 그게 안 서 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좀 들여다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지금 백은하님께서 원장님 말씀하시는 와중에 함병춘 박사님 존경한다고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아이고, 네네.
예. 그래서 책을 집필하셨는데 이 책을 첫 권, 1권이 나온 건 언제죠?
3년 됐습니다.
3년 되셨죠?
네, 네.
1권의 내용은 어떤 것이었죠?
그러니까 제가 그 책을 그 구상을 하기를, 이것도 뭐 책을 쓰게 된 이유 중에 하나겠지만은, 어쨌든, 왜 이렇게 다른가. 그러니까 항상 보면 한국 사람의 그 엑기스가 뭔가, 한국 사람의 정체성은 뭔가, 그러면 보통 한국 사람의 공통점이 뭔가를 많이 찾고 기원을 찾고, 그래서 그게 뭐 무속이냐, 뭐 유교냐 여러 가지를 찾고, 사실 저도 그런 작업을 많이 했었는데, 많이 보니까는 올바른 질문은 한국 사람의 엑기스가 뭐냐가 아니라 한국 사람은 왜 이렇게 다른가예요. 너무나 달라.
맞아요.
정말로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를 인정을 자꾸 안 하고 자꾸 단일 민족이고 무슨 같은 피부 자꾸 이런 한 식구고 한결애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막연히 생각을 하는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제 너무너무 다르다는 거를 이제 제가 나름대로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저희 <laughs> 할아버지 3.1운동 말씀을 하셔서 마침 딱 생각이 났는데, 우리가 3.1운동 하면은 재작년이나 벌써 재작년에 이제 100주년을 우리가 기념을 했는데, 3.1운동이 일어났을 때에 나라를 뺏긴 지 9년 만에 이제 3.1운동이 일어나서 전부 다 하는 얘기가 그러면 국권을 회복하자. 나라를 되찾자. 그래서 이제 거국적으로 일어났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어떤 나라를 되찾냐. 그러면 만일에 국권을 회복하는 거고 진짜 뺏겼던 거를 주권을 찾는다 그러면 조선조의 국권을 뺏겼으니까 조선조 거를 되찾아야 되는데 3.1운동을 하고 그 이후에 임시정부가 생겨서도 단 한 사람도 독립은 하는데 조선의 국권을 회복하자는 얘기를 한 사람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역사를 그냥 이렇게 대충 지나갈 게 아니라, 아니, 그러면 국권 회복을 해달라 그래갖고 나라를 되찾자는데 그럼 조선은 아니다? 주자성리학도 아니고, 그럼 도대체 무슨 나라? 어떤 나라를 되찾으려고 그러느냐? 이제 저는 그런 데서부터 이제 문제의식이 시작해서 그러면은 그 다음엔 뭐냐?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그럼 그 전부터도 그랬지만 이미 3.1운동 때도 그랬고 일제시대 때도 그렇고 뭐냐면은 혹시 나라를 되찾으면은 조선조를 되찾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어느 나라를 되찾을 거냐를 각자가 누구는 블라디보스톡에 가고 누구는 하바롭스크에 가고 누구는 샌프란시스코 가고 하와이 가고 교토 가고 뭐 중경 가고 그러면서 전 세계를 다니면서 개종을 해보고 새로운 이념에 빠져보고 조직을 해보고 투쟁을 하고 그러면서 아, 나라를 되찾으면 우리가 이런 나라를 세워야겠다. 그래서 그러다가 몇십 년을 지내다가 45년이 되니까 모였는데 그 사이에 너무나 다른 곳에서 너무 다른 이념과 너무 다른 종교와 이런 걸 가지고 살아왔었기 때문에 그러면 어느 나라로 갈 거냐 합의가 안 일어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반으로 갈라지고 나라가 반으로 또 갈라진 그 안에서도 <laughs> 지금 이렇게 갈라져서 저 사람들이 왜 저런 생각을 하지? 아니 도대체 어떻게 같은 한국 사람으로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 하는 기분이 요새 아주 격하게 들 정도로 사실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우리 역사가 이렇게 우리를 갈라놨고 조선 사람까지는 있었는데 그 조선 사람이 해체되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막연히 얘기해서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이 아직 정확하게 규정이 안 돼 있고 아직도 갈라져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한국 사람이 진짜 뭐 해야 되냐에 대해서 너무나 다른 역사적 경험을 했고 이론적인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지금도 싸우고 있는 거고 그게 지금 정리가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저는 그걸 정리를 해야 되겠다. <laughs> 왜 그렇게 갈라졌고 몇 개로 갈라졌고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제가 오늘 가져온 유일한 그 PPT 하나 그 혹시 보여주시면은 네.
예, 지금
저는 이렇게 5가지로 나눴습니다.
잠시만 그거는 다음에 설명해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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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TW님께서 함 원장님 맞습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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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뿌리가 중요하다 이 말씀을 해주셨고요. 원장님 말씀해 주신 부분 중에서 제가 와닿는 게 우리는 너무도 쉽게 단일민족이라는 거를 어려서부터 학교에서 배웠어요.
네, 예,
그래서 다 모두가 같은 생각, 같은 정체성 그렇게 보는데 역사를 보면 볼수록요.
맞아요.
사실은 우리 뭐 이렇게 신라가 통일하기 이전 단계에서부터 다양한 구성원이 한국 사회에 있었던 거죠. 이 한반도에도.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이 모여서 단일 민족을 구성했지만 지금도 너무 그것만을 강조하기에는 우리 현실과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싶고, 원장님 말씀 중에 또 와닿았던 것이 같은 나라, 우리가 찾아야 할 나라, 그 부분은 제가 북한을 이렇게 연구하다 보면요.
네,
북한과 같은 경우에는요, 민주주의를 경험하지 못해가지고 우리하고는 너무나 다르다. 이 점을 우리가 가끔씩 간과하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대북 정책의 실패로 원인이 되는데 뭐냐? 우리는 민주체제에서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좋은 제안을 하면 북한이 당연히 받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어떻게 보면 위정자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것이 북한의 입장에선 다르게 해석되고 결국엔 대북정책 실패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뿌리의 문제가 아닐까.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역사의 문제를 봄에 있어서 그것을 과거의 일이다 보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 원장님께서 해주신 말씀 하나하나가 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의 근원이다. 저는 그 생각을 해서 이렇게 원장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저도 그래서 <clears throat> 말씀드리자면 진짜 그 뭐 항상 갈라져 있는 거고 사람이라는 게 뭐 어느 사회고 다양한 구성원이 있겠지만 그러면 이제 한국 사회라는 거의 그 다양성을 제가 뭐 책에서도 여러 가지로 추적을 했는데 이렇게 우선 종교적으로 이렇게 다양한 나라가 없거든요. 아시아 국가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는 뭐 개신교 20%, 불교 20%, 천주교 10%, 뭐 등등등 이렇게 쭉 나가지 않습니까? 뭐 대순진리교까지 쫙 있고 이슬람도 심지어 있고 유교도 있고 불교 뭐 이런데, 근데 우리가 보통 보면은 프랑스는 카톨릭, 스페인 카톨릭, 영국 성공회, 뭐 덴마크 뭐 개중 이런 식으로 쭉 나가거든요. 이슬람 뭐 저 힌두교. 그런데 우리 같이 다양한 나라는 미국 같은 이민국 빼놓고는 없어요. 그럼 이것도 사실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거든요. 왜 이렇게 다양한가? 그리고 과연 우리가 순수 혈통, 단일 혈통인가? 이런 문제도 제가 이제 일권 책에서 많이 짚고 넘어가는데 절대 아니다. 뭐 우리가 족보를 따지더라도 우리 족보의 한 반, 3분의 1 정도는 최소한 자기 선조가 중국서 왔다고 하는 집안이 대부분이고, 실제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나라의 성씨가 5,000개가 넘습니다.
그렇게 많아요?
왜냐하면 왜 그렇게 됐냐면은 우리가 다문화 국가를 선포해가지고 2006년부터 이제부터는 귀화를 막 받거든요.
네.
그러면은 동남아 사람 분들이 와서 귀화를 하면은 그분들은 그냥 뭐 모르겠어요. 뭐 모하메드 하면 이름을 쓰면은 그렇게 그 이름이 되는 거예요. 한글로 한문 이름도 없고 그렇게 해서 자기 그 국민이 우리 국민이 되는 거죠.
예, 안 써도. 예.
그러니까는 그런 성씨가 합치면은 지금 5,000개가 넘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우리가 변하고 있는 거고 원래도 다양했던 나라고 이런 부분을 이제 그럼 어떻게 정리를 할 건가? 그래서 이제 제가 정리를 저 나름대로 그래도 이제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한 이 정도로 갈라놓으면 요 정도로 구별을 하면은 대충 포괄이 되겠다라고 한 것이 이제 그것이 5가지라서 첫 번째가 친중위정척사파, 친일개화, 두 번째가 친일개화, 친미기독교, 친소공산주의, 인종적 민족주의파 이렇게 5가지로 이제 나눴습니다.
한 권씩 한 권씩 다 쓰고 계신 거죠?
한 권씩 쓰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그래서 1권이 이제 친중위정척사파, 2권이 친일개화파, 그리고 3권 이번에 쓴 게 친미기독교파인데 이것도 많은 분들이 너무 책이 두껍지 않냐고 그러셨는데 이것도 친미기독교파의 1권밖에 안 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이게 반입니다. 친미기독교파에 대해서
그럼 한국 사람 만들기 3-2가 또 나와야겠네요.
<laughs> 그러니까 4권을 그냥 그렇게 할 거 같고, 그래서 원래 5권, 5권 생각했는데 한 6권으로 늘어날 건 같고, 모르죠.
네.
이제 더 앞으로도 더 늘어날지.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하여튼 이 5가지로 지금 규정을 해서 이중에 보면은 그렇다고 이게 뭐 꼭 어떤 한 분이 뭐 친중위정척사파인 게 아니라 우리 한국 사람이 거의 다 약간씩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친중위정척사파적인 측면도 있고, 우리가 뭐 얼마나 아직도 이 중국 문화를 중요시합니까? 우리가 사실 사서삼경, 그렇죠? 그 다음에 무슨 충효사상, 그 다음에 한문 알아야지 지식인이고, 붓글씨도 써야지 되는 거고, 정치인이 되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뭔가 이런 그 굉장히 중국 문화에 대한 수호지, 삼국지 정도는 다 알아야 되는, 읽었어야 되는 거고, 교양인이고, 한국 사람이고, 이런 거를 보면은 그냥 막연한 게 아니라 굉장히 깊이 이 중국 문화가 그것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주자성리학, 위정척사 뿌리 깊은 유교적인 전통이 우리한테 내려있고, 아직도 뭐 인구의 70% 이상이 제사를 지낸다니까, 제사 지내는 건 주자성리학이거든요. 주자가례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 그런 걸 보면 아직도 굉장히 뿌리 깊이, 이건 뭐 기독교인 중에서도 제사 지내는 사람이 많다니까, 그러니까요. 뭐 이거는 종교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진짜로 이건 널리 퍼져 있는 것 같고. 친일개화파는 흔히 우리가 그런 거예요. 일본을 얼마나 우리가 적대시하면서도 또 일본을 한국 사람 같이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일본 음식을 한국 사람 같이 잘 먹을 줄 알고, 일본에 여행을 가면은 일본의 뭐 온천에다가 뭐 모든 음식이다 이런 거, 우동에 라멘에다 이런 거를 한국 사람 같이 만끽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아, 그렇죠. 예. 예, 맞아요. 2018년, 19년에 한일 관계가 제일 안 좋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때 일본을 방문한 사람이 역대 최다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많이 닫아서 그렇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얼마나 이자카야가 많았습니까? 젊은이들이 열광을 했었죠, 일본식 식당에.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런 것도 보면은 사상사적으로 보면 우리가 뭐 흔히 김옥균, 박영효 이런 분들이 갑신정변 일으킨 개화파가 있는데, 이분들은 일본이 잘하는 걸, 일본이 갑자기 메이지 유신을 하고 근대화를 하는 걸 보고, 야, 이거 일본을 따라가야겠구나. 근데 이제 저는 그게 놀라운 게 뭐냐면, 조선 사람이면 수백 년, 수천 년씩 중국을 문명의 중심으로 생각했는데, 이분들은 일본을 가서 보더니 확 생각이 180도 달라지면서 뭐냐면, 야, 중국이 야만이고 일본이 이게 문명국이구나. 문명개화를 진짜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을 따라가야겠다 해서 그 일본을 따라가려고 했었던 거고, 그게 갑신정변까지 이어졌었던 거고, 뭐 사실 지금까지도 우리가 일본을 얼마나 따라가려고 그럽니까? 일본에서 노벨상 하나 한 사람이 탔다 그러면 <laughs> 우리는 언제 노벨상, 뭐 딴 나라가 노벨상 몇 개 탄지 아무 관심 없지만 일본 노벨상 몇 개 운동을 하면 축구를 하면 일본을 이겨야 되는 거고, 뭐 하여튼 일본은 우리의 정말 그 중요한 한 부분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정체성에 좋은 의미에서 나쁜 의미에서는. 그래서 지금도 뭐 이제 뭐죠? 토착 왜구 뭐 이러면서 얼마나 그 적폐청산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우리의 의식 속에 뇌리 속에 일본이 깊이 들어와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아무튼 그 친일 개화파의 형성이 어떻게 됐는가를 이제 봤던 거고, 친미 기독교파는 뭐 진짜 제가 봉직했던 연세대학교부터 시작해서 뭐 이화, 숭실, 세브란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근대 의료기관, 교육기관 이런 거가 전부 다 기독교고, 역대 대통령 중에 여러분이 그 기독교 <laughs> 신자들이셨고, 그러면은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 기독교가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들어왔고 정확하게 무슨 역할을 했었는가, 이거를 이제 보려는 게 이 3권 친미 기독교파 이제 책이 되겠고요. 뭐 친소공산주의야 뭐 나라가 반으로 갈라진 게 반은 <laughs> 친소공산주의를 따르겠다고 했었던 거고, 진짜 1917년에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을 때에 수많은 독립운동가 입장에서는 야, 막스주의가 반자본주의, 반제국주의 아니에요. 그러면 일본의 제국주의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조선의 백성으로서는 반제국주의, 반자본주의 다잖아. 그러면 그거를 당연히 이제 그 반대를 정말 우리한테 너무나 적합한 사상이다 그래서 받아들였고, 레닌이 뭐 엄청나게 지원을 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아무도 우리를 지원 안 해주고 그럴 때 독립운동을 지원 안 해주는 상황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이제 확 지식인들이 글로 많이 넘어가고, 나중에 차차 이제 설명할 기회도 오겠지만 저는 막스주의를 보면 볼수록 우리가 알고 있는 주자성리학적인 그 원시 공동체와 공산주의가 원하는 그 원시 공동체가 똑같아요. 그래서 조선의 지식인들, 아시아의 수많은 제3세기의 지식인들이 막스주의에 열광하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산업사회를 거치지 않고 자본주의 하지 않고 자기네가 알고 있는 농업 공동체 사회를 그대로 그걸 유지해가면은 그러면 그냥 시대에 앞서가는, 그렇죠?
공산주의가 되니까.
이렇게 된다, 더 진화된 사회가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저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요새도 TV 틀어보면은 전원일기 재방송하고 있어요. 전원일기는 한국 사람들의 <laughs> 진짜 공통된 이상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뭐냐면 대한 기업들이 있어 공장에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농촌에서 그냥 대가족이 모여서 이웃들하고 서로 품앗이하고 별로 전혀 부자 아니고 아주 넉넉하지 않으면서 소박하게 나누면서 그러면서 그냥 인간적으로 부딪히고 화해하고 늘 이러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정지용의 고향 이런 노래에 나오는 뭐 들소 앞에 소가 울고 있고 내가 흐르고 뒷산에 이런 그 이상적인 어떤 모습, 그리고 사실 유행가들의 수없이 담겨 있는 노래들, 이런 것들이 그걸 보면은 아, 이게 위정척 친중, 그러니까 유교적인 주자성리학적인 원시 공동체, 우리 시족마을 공동체이면서도 아, 그게 또 동시에 막스주의가 막스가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공산사회, 자기가 능력만큼 만들고 필요한 만큼 갖다 쓰는 그런 이런 게 너무나 우리가 그 이념적인 거를 뒷배경을 따져보면 아, 이게 설명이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아, 그러네요, 참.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친성공산주의를 이제 그거를 다루는 그 기원을 다루는 막스주의가 어떻게 우리한테 이렇게 깊이 들어오게 됐는가를 이제 따지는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인종적 민족주의 파가 뭐냐. 이건 저는 민족주의, 아까 그 신원장도 민족주의 말씀 많이 하셨는데 저는 민족주의라는 게 인종주의라고 봐요. 민족주의가 좋게 말해서 민족주의, 사실 한 핏줄 한 결에 우리가 맨날 이러는 게 인종주의인데, 남북한이 갖고 있는 게 민족주의인데 그 남북 이걸 보면 너무 정확하게 알 수 있죠. 아까 신원장께서 그 모두에도 말씀하셨지만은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남북한이 지금 공통으로 갖고 있는 게 뭐예요?
자본주의도 아니고 민주주의도 아니고 우리가 오직 민족이에요.
오직 민족주의네요.
그래서 그냥 한결에 한 핏줄, 우리 민족끼리라는 말 빼놓고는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가치도 없고 체제도 없고 사상도 없고 이념도 없고 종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냥 민족이라는 말 하나 때문에 끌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마치 그래서 저는 조금 <laughs> 이런 말씀 방송에 아니 김정은이하고 내가 무슨 같은 민족인데 그 사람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고 내가 왜 같은 민족이라 그래서 뭔가 이렇게 빚져서 뭔가 이렇게 해줘야만 될 것 같은 그 느낌이 나게끔 해주는 게 그게 자유민주주의 사상도 아니고 자유시장 경제 사상도 아니고 기독교도 아닐 거고 불교도 아닐 거고 아무것도 아닐 건데 뭐냐면 순전히 우리가 같은 민족이.
음,
자, 그럼 이 민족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해서 아직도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어떻게 보면 그야말로 민족주의적인 맥락에서 그 수많은 우리 또 민족들을 살상을 하고 수용소를 만들어서 그렇게 죽이고 그러는 그 사람들 보고 우리가 같은 민족이라고 생각해서 같이 뭐를 꼭 해야만 되게끔 생각하게 만드는 이 무서운 이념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거냐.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추적하는 게 저는 그게 이제 18세기 독일에서 나오는 헤르데르 같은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민족주의죠. 그게 이제 정확하게 18세기부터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고 19세기에 퍼지기 시작하고 프랑스로 넘어가서 나폴레옹이 이용해서 그 프랑스를 통일을 하고 독일이 비스마르크가 그를 이용해서 몇십 개로 갈라져 있었던 그거를 또 프러시아라는 독일이란 게르만이라는 나라 이런 식으로 이제 했는데 그게 전부 다 뭐냐면은 한 핏줄이라는 거예요. 피다. 우리가 우리에게끔 해준 게 그러면 이런 게 단재 신채호 선생 같은 분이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벌써 단재 신채호가 1908년인가에 독사실론을 쓸 때쯤 되면요. 말씀드린 대로 천주교, 개신교, 동학, 뭐 미국으로 이민 간 사람, 러시아로 이민 간 사람, 일본에 이민 간 사람, 수많은 이념 이런 것이 퍼져 있는데 그러면은 나라는 없어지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그럼 우리가 뭐냐? 나라도 없어지고 정체성도 없어지고 있는데 그럼 우리가 뭐냐 그랬을 때에 피다. 피라는 게 있구나. 말이 달라도 종교가 달라도 이념이 달라도 딴 나라에 가서 몇 대째 살아서 한국말을 하나도 못하더라도 쟤네는 우리랑 같은 피다. 북한같이 이렇게 체제가 갈라져서 서로가 죽어라고 싸우고 서로를 이렇게 죽이고 이렇게 증오하고 전혀 다른 체제를 만들어서 아직은 한쪽에서 핵을 만들어서 한쪽을 몰살을 하겠다고 그러는데도 이게 같은 민족이라고 정말 이 놀라운 이념이거든요. 이 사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저는 그 뿌리를 이제 캐보고 싶었던 거고, 어떻게 이게 전파가 돼서 오늘의 이 모습까지 왔는가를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laughs> 구상을 해서 지금 한국 사람 만들기를 말씀하신 대로 한 권 한 권 지금 써나가고 있습니다.
아, 참. 원장님 말씀 듣고 보면요, 빠져들어요.
아유,
그래서 도중에 끼어들기가 <laughs> 어렵더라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 와중에 많은 분들께서 또 댓글로 원장님께 말씀을 했는데, 한 분은 이렇게 다양한 생각을 가졌는데 국민을 뭉쳐주는 지도자가 없다고 해서 나자유 너자유님께서 그런 아쉬움을 좀 지적해 주셨고요.
네, 아, 네. 네. 네.
이성자님께서는 함재봉님, 한국 사람 만들기를 읽지 않고 질문하려니까 망설여지는데 자유대한민국 안에, 우리 안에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갈갈이 찢겨서 싸우게 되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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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아마 이 질문하는 와중에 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꼭 도서관에 신청해야겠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또 댓글 중에 제가 아까 지나가서 정확하게 못 읽었는데 맞아요. 저는 전원일기 있을 때는 다른 거 다 제껴놓고 전원일기 봤어요. <laughs> 아마 연세가 지극히 드신 분으로 생각하는데 그때 저희가 뭐 초등학생, 중학생이었으니까 아마 저보다 어른이신 것 같은데 우리 국민 정서의 그런 부분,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또 이중적인 부분인 것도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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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들 도시에 나와서 보다 풍요로운 삶을 지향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과거 고향에 대한 아름다운 그 로망이라고 하죠.
네. 네. 그렇죠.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거고, 또 민족주의 말씀하시니까 북한 이야기를 조금 덧붙이면 북한은 자기들은 사회주의라고 하는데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추구해서는 안 되는 절대 두 가지를 추구하고 있어요.
향수가 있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것이 계급이고 민족주의죠.
그렇죠.
사실은 공산주의라는 것은 계급을 타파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북한은 김일성에게 잘하는 사람은 핵심 계층, 그 다음에 동요계층, 적대계층, 스스로 계급을 나눠서 관리하니까 이게 어떻게 이념에 충실한 제도가 아닌 거죠.
저 계급이라 그러면은 너무 좋게 말씀해 주시는 거고, 신분제도입니다.
맞습니다. 거의 신분제.
봉건적 신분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양반, 상민, 천민 이렇게 나누든 그 똑같은 봉건적인, 지극히 봉건적인 왕조 하에서 그런 신분 계급을 신분 질서를 만들어 놓은 거죠.
예. 아, 예. 저도 그 부분까지는 생각 못 했는데 정말로 신분제네요.
계급도 아닙니다. 네, 계급은 둘밖에 없는 거고, 네, 계급은 둘밖에 없는 거고, 막스주의에 의하면은 프롤레타리아가 결국은 이제 다 유산 계급을 없애는 건데, 북한은 이미 그 혁명을 해서 유산 계급은 없어졌다는 거니까 사실 진짜 무산 계급만이 있는 그러한 이제 공산 사회가 됐으니까 계급은 하나인데 신분은 다시 봉건제로 돌아가서 신분은 수없이 지금 갈라놓고 있습니다.
예. 음. 아, 아예 신분제다.
네.
아, 예. 아, 제가 배웠습니다.
네.